안녕하세요. 시니어봄TV 장혜영입니다. 오늘 저는 명주예술마당을 방문을 했습니다. 명주예술마당에서 아름답게 피어나다라는 캘리그라피 전시가 있고요. 호호, 민하 전시회가 있어서 관람을 하러 왔습니다. 그릇 하기 싫 것만큼 정건 없어. 평범하고 소박한 삶이 가장 소중해. 너와 함께라면 인생도 여유입다 명주예술마당은, 예전에 명주 초등학교 건물을 증축을 해서 복합문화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시설인데요. 시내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서 시민들이 이용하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1층에서 3층까지 모든 시민들에게 문을 열어서 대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운영 시간은 9시에서 10시까지 밤 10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저 같이 전시 관람을 할수 있는 시간은 9시부터 6시까지입니다. 휴관일은 매주 월요일 휴관이고요. 1월 1일 설날 추석에 휴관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릉의 명주 예술 마당은 시민 누구나 참여하고 소통하고 교류하는 문화 공간으로서 창작, 연습, 전시, 공연, 녹음, 강연, 세미나 이런 부분들을 다 시민들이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게 문을 열어놓은 공간이라고 볼수 있습니다.